혹시 표고버섯을 특정 음식과 같이 먹고 혈관이 꽉 막혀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계신가요? 표고버섯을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생명의 비약이라고도 불리는 표고버섯은 산속의 고기라고 불릴 만큼 쫄깃한 식감과 건강에 좋은 효능 때문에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예로부터 표고버섯은 그 효능이 너무 귀해서 임금님 수라상에 진상되는 귀한 식재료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표고버섯은 밤나무나 떡갈나무 등의 죽은 나무줄기에서 자라는 버섯으로 송이버섯과 능이버섯에 이어 우리나라 삼 대 버섯으로 손꼽히는데요. 특히 표고버섯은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선정한 십 대 항암식품 중 하나로 선정될 만큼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뛰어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때문에 심장병과 뇌졸중 및 각종 질병을 없애는 데 최고의 음식입니다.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표고버섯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표고버섯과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인 음식과 좋지 않은 궁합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표고버섯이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경우 두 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표고버섯을 보약처럼 먹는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표고버섯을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세 가지 효능, 그리고 표고버섯과 최악의 궁합 두 가지와 표고버섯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표고버섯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표고버섯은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선정한 십 대 항암식품 중 하나로 선정될 만큼 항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식품인데요. 표고버섯을 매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만 먹어도 항암 치료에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표고버섯 속에 함유된 베타글루칸과 레티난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들이 체내 속에 자리 잡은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없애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레티닌 성분은 유방암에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것이 실험 결과 발표되었는데요. 표고버섯을 꾸준히 섭취한 결과 먹지 않는 사람보다 유방암 발병률이 무려 오십칠 퍼센트나 낮아졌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두 번씩 표고버섯을 꾸준히 먹으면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표고버섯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통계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자가 전체 사망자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심혈관 질환이 바로 심장마비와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질병의 주요 원인은 잦은 음주와 서구화된 기름진 음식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혈액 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아지게 되면 혈액이 끈적해지게 되고 혈관 내벽에 핏덩이가 생겨서 혈관이 좁아지게 되는데요. 혈관 내부가 좁아지게 되면 그만큼 혈액의 순환 속도가 느려지면서 혈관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 결국 심장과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심장병이나 뇌졸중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끈적한 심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음식이 바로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에는 에리타데닌과 리놀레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는 대표적인 음식을 표고버섯으로 선정할 정도입니다. 그 이유는 표고버섯 속에 함유된 에리타데닌 성분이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대사를 촉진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고 비타민 이와 리놀레산 등의 항산화 성분이 좋은 콜레스테롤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표고버섯이라 하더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악의 독이 되는 경우는 바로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가끔씩 쫄깃하고 향긋한 향 때문에 표고버섯을 기름장에 찍어 먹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렇게 먹으면 건강에 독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버섯을 식물의 한 종류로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버섯은 엄연히 균계에 속하는 곰팡이의 일종입니다. 즉, 버섯에는 건강에 좋은 균도 존재하지만 생으로 먹었을 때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하는 리스테리아균이 존재하기 때문에 반드시 가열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표고버섯은 오랜 시간 세척하시면 안 되는데요. 버섯의 특장점인 항암 성분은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에 쉽게 녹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말린 표고버섯을 물에 불릴 경우 미지근한 물에는 삼십 분 정도가 적당하고 찬물에 불릴 경우에는 오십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또한 조리할 때도 버섯의 맛과 향을 잃지 않도록 센 불에 오래 조리하지 말고 중불이나 약불에 살짝 볶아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암 예방과 치매 예방에 좋은 표고버섯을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표고버섯과 첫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는 고단백질 식품으로 몸의 근육과 관절에 붙은 연골을 짱짱하게 만들어주고 돼지고기의 불포화 지방산은 기력이 부족할 때 빠르게 에너지를 회복시켜주는데요. 하지만 돼지고기를 먹을 때의 가장 큰 문제는 돼지비계의 기름입니다. 돼지고기의 비계는 포화지방이 많아 체내에서 흡수되면서 맑은 혈액을 끈적이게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게 만들어서 심혈관 질환 및 고혈압을 유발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런 돼지고기를 표고버섯과 같이 먹으면 혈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표고버섯 속에 함유된 에리타데닌 성분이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대사를 촉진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고 비타민 이와 리놀레산 등의 항산화 성분이 좋은 콜레스테롤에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서 끈적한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는 표고버섯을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표고버섯 밑동과 같이 차로 끓여 마시는 것입니다. 표고버섯을 먹을 때 딱딱한 밑동은 제거하고 윗부분만 먹는 분들이 많은데요. 앞으로는 꼭 밑동까지 같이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표고버섯 밑동에는 혈관 속 찌꺼기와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가 집중적으로 함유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혈관 청소와 콜레스테롤 강화에 좋은 에리타데닌 성분은 수용성 성분으로 물에 끓이면 흡수율이 증가하고 표고버섯 밑동의 풍부한 식이섬유 또한 물에 잘 용출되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말린 표고버섯을 차로 끓여 우려 먹으면 깨끗한 혈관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표고버섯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되는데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표고버섯이 최악이 되는 경우는 바로 통풍 환자입니다. 통풍은 관절 속 공간과 조직에 요산이라는 물질이 침착되면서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혈중 요산 농도가 높아지면서 육십 대 이후에 빠르게 걸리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통풍은 주로 발등이나 손등, 그리고 무릎에 쉽게 걸리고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통증과 함께 붉게 부어오르는 증상이 있는데요. 이때 스치기만 해도 아픈 통증이 나타나고 온몸에서 열이 나기도 합니다. 이런 통풍 환자는 표고버섯을 멀리해야 하는데요. 표고버섯에 함유된 퓨린이라는 성분이 통풍을 유발하는 요산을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통풍 환자라면 표고버섯을 포함한 고기 국물이나 등푸른 생선을 피하고 퓨린 성분이 적은 잡곡밥이나 계란 그리고 야채를 주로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표고버섯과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은 철분과 칼슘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나이가 들수록 심해지는 골다공증 예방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요즘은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각한데요. 이 미세먼지 속에는 각종 중금속 물질과 우리 몸에 굉장히 해로운 매연부터 유해가스까지 포함되어 있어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공기 속에 오염된 물질을 나도 모르게 흡입하게 됩니다. 이런 미세먼지에 정말 좋은 음식이 바로 미역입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은 미역을 표고버섯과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되는데요. 미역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미세먼지 독소를 없애주는 반면 표고버섯은 각종 음식을 통해 들어온 중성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신장과 혈관을 동시에 지킬 수 있고 미역은 뼈의 밀도를 단단하게 해주기 때문인데요. 추천드리는 음식으로 표고버섯 미역국을 꾸준히 먹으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표고버섯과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들깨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언제나 빠지지 않고 국물을 구수하고 담백하게 맛을 내는 것이 바로 들깨인데요. 들깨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굉장히 풍부해서 혈관 속 노폐물을 청소하고 혈압을 낮춰주기 때문에 뇌졸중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죽어가는 뇌세포에 활력을 줘서 치매나 알츠하이머 같은 퇴행성 질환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꼭 먹어야 하는 필수 종합영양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건강에 좋은 들깨를 표고버섯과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됩니다. 표고버섯 속에 함유된 베타글루칸과 레티난 성분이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없애주고 들깨에 함유된 오메가쓰리 함량은 치매와 더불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기 때문인데요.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표고버섯 들깨탕을 만들어 먹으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물 팔백 밀리리터에 다시마 한 장을 넣어서 끓여주세요. 표고버섯은 흐르는 물에 살짝 씻은 다음 먹기 좋게 채 썰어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오 분 후에 표고버섯을 넣어주고 다시 오 분 동안 끓여줍니다. 그 다음 준비한 들깨가루와 대파를 넣어주시고 이 분 정도 끓인 다음 국간장과 소금 그리고 다진 마늘을 넣어 간을 맞추시면 표고버섯 들깨탕 완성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언제나 빠지지 않고 국물을 구수하고 담백하게 맛을 내는 것이 바로 들깨입니다. 사실 들깨 칼국수에 들어가는 들깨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굉장히 풍부해서 혈관 속 노폐물을 청소하고 혈압을 낮춰주기 때문에 뇌졸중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죽어가는 뇌세포에 활력을 줘서 치매나 알츠하이머 같은 퇴행성 질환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꼭 먹어야 하는 필수 종합영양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혹시 들깨 속에 오메가쓰리 함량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고등어보다 무려 사십 배 이상이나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들깨는 나이가 들면서 꼭 필요한 영양분을 보충해주는 시니어 건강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들깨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들깨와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인 음식과 좋지 않은 궁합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들깨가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경우 세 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들깨를 보약처럼 먹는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들깨를 드셔야 할 기적 같은 다섯 가지 효능, 그리고 들깨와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세 가지와 들깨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들깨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손발이 붓는 증상이 있거나 일어날 때 어지럼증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심혈관 질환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전 세계 사망 원인 일 위가 바로 심혈관 질환인데요. 우리의 심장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고 혈액을 순환시켜서 산소와 영양소를 각 체내 장기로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체내의 이산화탄소 및 노폐물을 제거해주는데요. 심장에 혈액을 공급해주는 혈관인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면 심장 근육에 혈액 공급이 부족해져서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오게 됩니다. 하지만 들깨를 먹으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매우 큰 도움이 되는데요. 들깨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혈관에 쌓인 노폐물 찌꺼기를 제거하고 끈적한 혈액을 묽게 만들어줘서 혈압을 낮추고 혈액 속 중성지방을 없애주기 때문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씩 들깨가루를 먹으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들깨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치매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혹시 최근에 물건을 자주 잊어버리거나 평소 자주 다녔던 길이 생소하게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치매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치매의 주요 원인은 퇴행성 치매 증상으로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게 되는데요. 주로 뇌에 혈액이 잘 공급되지 않거나 뇌세포가 사라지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들깨를 먹으면 이런 치매 증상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들깨에 들어있는 알파 리놀레산과 디에이치에이가 뇌세포를 활발하게 움직이게 하고 뇌세포의 재생을 도와 뇌 기능과 기억력 형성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들깨의 레시틴 성분은 뇌의 콜린 분해 효소를 억제해서 사물을 잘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일주일에 두세 번씩 들깨를 먹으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들깨의 놀라운 효능 중 세 번째는 눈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사물이 흐릿하게 보인다거나 사물이 일그러져 보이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눈 건강에 치명적인 황반변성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황반변성은 주로 육십 대 이상에서 팔십오 퍼센트나 발생하고 있는데요. 한 번 걸리면 쉽게 낫지 않고 일 년도 안 돼서 실명에 이를 수도 있는 굉장히 무서운 질병입니다. 하지만 들깨를 먹으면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들깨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황반변성을 일으키는 눈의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꾸준하게 들깨를 섭취하면 눈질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들깨의 놀라운 효능 중 네 번째는 피부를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요즘 들어 피부가 푸석해지고 기미나 검버섯이 생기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체내에 멜라닌 색소가 많기 때문인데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연령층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피부 색소 질환은 햇빛의 자외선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피부가 오랫동안 자외선에 노출되면 멜라닌 색소가 피부를 검게 해서 기미나 검버섯 같은 피부 잡티가 생기게 됩니다. 이럴 때 들깨를 먹으면 기미나 검버섯이 사라지고 피부가 깨끗해지는데요. 들깨에 들어있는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건조하고 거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들깨를 꾸준히 섭취하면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들깨의 놀라운 효능 중 다섯 번째는 감기나 독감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급격하게 바뀌는 날씨 탓에 감기나 독감에 걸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모두 면역력이 부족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하지만 들깨를 먹으면 하루 종일 일해도 지치지 않는 체력을 만들어줘서 감기나 독감 예방에 정말 좋은데요. 들깨에는 비타민 E와 셀레늄 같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영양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되며 들깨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은 항바이러스 효과도 있어 감기나 독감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들깨라 하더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들깨 칼국수입니다. 들깨 칼국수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사실 들깨는 오메가쓰리 불포화 지방산뿐만 아니라 지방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리놀레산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기억력과 인지능력을 향상시켜서 뇌 건강에 굉장히 좋은데요. 하지만 문제는 밀가루로 만든 면발입니다. 식당에서 자주 먹는 들깨 칼국수의 면발은 주로 정제된 밀가루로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밀가루는 탄수화물 구십이 퍼센트와 단백질 팔 퍼센트로 구성된 고탄수화물 식품입니다. 이런 밀가루는 당지수를 빠르게 치솟게 해서 당 스파이크를 불러오고 비만의 원인이 되는데요. 당지수가 높을수록 체내 흡수 속도가 빨라서 식후에 움직이지 않게 되면 거의 모든 에너지가 지방으로 축적됩니다. 특히 복부 부위의 지방을 늘어나게 하는데요. 더 안 좋은 것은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어도 쉽게 포만감이 느껴지지 않아 계속 음식을 먹게 되고 결국 폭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밀가루는 당지수가 높기 때문에 췌장을 자극해 인슐린을 필요 이상으로 많이 분비하게 해서 과잉 분비된 인슐린이 결국 췌장을 지치게 만들어 당뇨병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는데요. 이 때문에 신장이 망가져서 나이 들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혹시 칼국수가 쫄깃쫄깃하고 찰진 면발 때문에 더 자주 면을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면발이 쫄깃쫄깃한 이유는 바로 밀가루에 들어있는 글루텐 때문입니다. 글루텐 성분은 주로 보리나 밀과 같은 곡류에 들어있는 불용성 단백질인데요. 탄력성이 있어 밀가루 반죽을 쫄깃하게 하고 빵을 가볍고 폭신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글루텐은 소화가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글루텐 불내증에 걸리게 되면 피부나 신경계 그리고 관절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은데요. 불내증이란 영양분이 몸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이 영양분을 충분히 흡수하지 못하고 영양분을 거부하는 반응인데요. 글루텐 불내증에 걸리면 설사나 복통 및 복부팽만 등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칼국수 대신 메밀국수를 추천드리며 밀가루빵 대신 통곡물빵을 먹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암 예방과 치매 예방에 좋은 들깨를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들깨와 첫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미역국입니다. 미역국은 유해물질로 뒤섞여 있는 혈액의 독소를 배출해주는 효능이 있는데요. 특히 미역 표면에 끈끈한 점액질인 알긴산 성분이 체내에 쌓여있는 중금속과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각종 부종과 염증, 그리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고 위 점막 세포들을 보호해서 위궤양이나 위염을 예방하기 때문에 암에 걸릴 확률을 싹 없애줍니다. 또한 미역은 뼈 건강에도 굉장히 좋은데요. 미역에는 풍부한 칼슘을 가지고 있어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뼈를 튼튼하게 잡아주기 때문인데요. 오십이 넘어가는 중년기부터는 꼭 미역을 자주 섭취해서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시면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들깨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되는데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들깨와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산패된 들깨가루입니다. 가끔 지인들과 식당에서 밥을 먹으려고 하면 항상 들깨가루가 식당에 있는데요. 식당에서 자주 넣어 먹는 이 들깨가루가 사실 산패가 빨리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들깨의 지방 성분은 불포화 지방산이 너무 많아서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하면 매우 빠르게 산패가 되는데요. 이런 들깨를 가루로 만들게 되면 접촉면이 늘어나면서 더 빠르게 산패가 됩니다. 물론 들깨가루를 넣으면 음식의 고소한 맛은 나겠지만 오히려 산패독으로 인해 간을 상하게 만들 수도 있는데요. 평소 간이 건강하신 분이라면 어느 정도의 산패된 독소를 해독해서 잘 느끼지 못하시겠지만 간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큰 위험이 될 수 있는데요. 자주 드시게 되면 간이 망가져서 결국 간경화 및 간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평소 건강관리를 위해서라면 오래 방치된 들깨나 들깨가루는 먹지 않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들깨와 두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감자입니다. 감자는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재료로 건강에 매우 좋은데요. 감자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아르기닌 성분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유발하는 세포의 변성을 막아 위염과 위궤양 등 위 건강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감자는 활성산소 생성을 촉진하는 카보닐의 형성을 억제하여 몸속 염증 제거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감자의 풍부한 펙틴 성분이 장을 약산성으로 유지하고 장내 유해균의 증식을 감소시켜 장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감자를 들깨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보양식이 되는데요. 들깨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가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감자의 폴리페놀 성분이 혈관 속 염증을 잡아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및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들깨 감자국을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반대로 들깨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되는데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들깨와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으로 밥을 비벼 먹거나 각종 요리에 사용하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들기름은 은은한 황금빛을 띠며 다른 식용유와는 구별되는 색깔과 고소한 향이 특징입니다. 들기름의 주요 성분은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비타민 이와 같은 항산화 성분도 함유하고 있는데요. 생들기름에 함유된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압을 조절해줘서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생들기름에 함유된 비타민 이의 항산화 성분은 체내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감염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면역력을 키우는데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들기름을 중불에 살짝 볶은 가지에 한 숟가락 정도 뿌려서 먹으면 장 속에 묵혀있던 숙변과 독소 찌꺼기를 배출해줘서 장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장내 염증 위험이 싹 사라져서 대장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저온에서 추출한 냉압착 방식이 아닌 고온에서 볶은 들기름이 문제가 되는데요. 고온에서 볶아서 제조한 들기름은 가열산화로 산패된 채로 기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들깨의 육십 퍼센트 이상 함유된 몸에 좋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싹 다 사라지고 산패된 일 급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발생해서 건강은커녕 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기름을 고르실 때는 반드시 볶지 않고 섭씨 사십구 도 이하로 착유하는 냉압착 방식 들기름을 선택하셔야 들깨의 모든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들깨와 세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표고버섯입니다. 요즘 들어 뇌경색과 심근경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혈액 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덩어리가 생겨 결국 혈관을 막아 문제가 생깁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혈관 속 노폐물과 찌꺼기를 제거하는 것인데요. 여기에 정말 좋은 음식이 바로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에는 에리타데닌과 리놀렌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혈액 속 노폐물과 콜레스테롤 찌꺼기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하는 천연 영양제가 바로 이 표고버섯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표고버섯을 들깨와 같이 들깨탕으로 드시면 굉장히 몸에 좋은데요. 들깨에 들어있는 알파 리놀레산과 디에이치에이가 뇌세포를 활발하게 움직이게 해서 치매를 예방해주고, 표고버섯으로는 몸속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표고버섯 들깨탕을 드시면 뇌가 건강해지고 혈관이 튼튼해져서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